어? 내 지갑!
한소연!
네가 애들한테 말했어? 소연이 얘기.
고유, 나 아니야.
그만하자.
왜 그래?
놔줘.
그건 네가 오해한 거라고 하더라. 울고 있더라고.
고준희, 너 지금 뭐하냐? Cellular memory 때문이야?
처음 만났을 때부터였어. 너랑 똑같이.
지금 우린 달라졌을 텐데. 나 맨날 후회했어.
예전부터 잡고 싶었어, 네 손.
자퇴한다고.
고마웠어.
너는 왜 소연이 좋아한다고 말 못하는데?
이제 내일이야. 그러니까 너도 내일에 상관하지 마.
아, 너네 그만해! 나는 사랑하는 게 너무 어렵더라.
준이 아직 연락 없어?
지금이 꿈이면 얼마나 좋을까. 준이야. 아.